제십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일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어려운 마음, 내 힘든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은 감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조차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는데 기도는 나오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울고 싶은데 눈물이 나오지 않을 상황, 정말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러한 때가 몇 차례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제가 깨달은 한 가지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속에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합니다. 마지막 하나님까지도 포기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포기하는 것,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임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가운데 속에서도 다윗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어느 때까지라는 말이 무려 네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도 절박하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잊고 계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겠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내가 이런 고민과 이런 어려움만 생각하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저들을 그냥 놓아두시겠습니까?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다윗은 정말 간절하고 정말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힘들고 절박한 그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이 두려운 것 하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속에서 오히려 대적들이 승리했다라고, 대적들이 이겼다라는 그 환호성을 듣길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이 적들에게 패배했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들어하지 않고 세상 가운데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잘 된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행복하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더 큰 은혜가 있다라는 것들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기를 원하는 마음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과 같지 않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이 모습이 내가 힘들고 어려움보다 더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오 절 말씀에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다윗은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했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지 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 라고 다윗은 간곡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를 조롱거리로 놔두시겠습니까? 우리를 웃음거리로 놔두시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들의 마지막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삶이고 반드시 우리들의 인생은 세상 가운데 속에서 승리의 부위를 외치는 그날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순간은 이 승리의 환호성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에 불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안전지대로 옮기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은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사랑지대로 넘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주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되어 있고, 나를 안전지대로 이끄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반드시 축복된 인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반드시 승리의 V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떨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손붙잡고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붙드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이시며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기에 내가 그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그 이름을 찬양하며 나의 삶의 깊은 고백을 드리기를 원한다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주님만이 내가 살아갈 이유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때마다 두려운 것이 참 많은 것이 나의 삶이고 나의 못난 신앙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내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그 연약한 말씀 사용하시는 그 아버지를 내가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시며 나의 하나님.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